세계 기이한 풍습 TOP10. 여행지에서 현지 문화를 존중한다는 건 당연하지만 세상에는 상상도 못한 풍습들이 존재합니다. 충격적이면서도 호기심을 자극하는 세계의 기이한 풍습 TOP10. 지금 시작합니다. 12. 인도 혀 뚫기 축제. 매년 봄, 일부 지역에서는 남성들이 혀에 쇠바늘을 꽂고 거리를 행진합니다. 고통을 참아내는 게 신에게 바치는 용기라 믿죠. 9. 9위 중국 발 묶기 전통. 지금은 사라졌지만 과거에는 여인의 작은 발이 미의 상징이었습니다. 발을 천으로 꽁꽁 묶어 자라지 못하게 했던 끔찍한 풍습이죠. 8. 8위 스페인 아기 점프 축제. 엘콜라초라 불리는 이 축제에서는 악마 복장을 한 남자가 아기 위를 뛰어넘습니다. 악령을 쫓고 건강을 기원하는 의식입니다. 7. 7위 케냐 마사이 부족의 점프 의식. 젊은 전사들이 하늘 높이 점프하며 힘과 매력을 과시합니다. 실제로 가장 높이 뛰는 청년이 마을 최고의 인기를 얻습니다. 6. 6위 인도네시아 매장 대신 목재 인형. 토라자 지역에서는 죽은 사람을 바로 묻지 않고 목재 인형에 영혼을 깃들게 한 뒤 오랫동안 집에 함께 둡니다. 5. 5위 파푸아뉴기니 개미 장갑 의식. 소년들이 성인이 되기 위해 도깨미가 가득 든 장갑을 끼고 고통을 참아냅니다. 몇 분 만에 온몸이 마비될 정도로 고통스럽습니다. 4. 4위 한국 달집 태우기. 정월대보름, 거대한 나무 더미에 불을 붙여 액운을 날려버리는 전통. 해외 관광객들이 가장 신기해하는 한국 문화 중 하나입니다. 3. 3위 일본 나마아시 축제. 귀신탈을 쓴 남자들이 집집마다 찾아가 아이들을 겁줍니다. 게으름과 나쁜 습관을 버리라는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2. 2위 베네수엘라 결투 크리스마스. 매년 크리스마스, 마을 사람들이 모여 서로 주먹으로 싸우며 묵은 감정을 푼 뒤 새해를 맞이합니다. 1. 1위 인도네시아 죽은 자와 함께 걷기. 토라자 지역의 또 다른 풍습. 가족이 죽은 후에도 시신을 매년 꺼내어 씻기고 옷을 입혀 다시 마을을 함께 걷게 합니다. 죽음조차 공동체의 일부분으로 여기는 거죠. 세상은 넓고 문화는 무궁무진합니다. 때로는 충격적이지만 그 안에는 나름의 이유와 역사가 담겨 있죠. 여러분은 어떤 풍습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